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가 맛보기 시간에 왔습니다. 자, 이번 강의에서는 우리가 통계적 품질 관리라는 파트에서 세 개의 과목이 있습니다. 공업통계와 샘플링 검사, 물론 그 중간에 관리도가 있는데요. 여기서 공업통계라는 파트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우리가 품질경영기사나 산업기사를 공부하시는 데 있어서 제일 힘든 파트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힘든 파트를 넘지 못하면 절대, 어떻게 보면 절대라고 이야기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절대 합격을 하실 수가 없어요. 즉 자격증 취득하실 수는 없습니다. 공업통계를 잘 몰라도 우여곡절 끝에 최근 기출문제나 간년도 기출문제를 많이 푸셔서 이렇게 해서 1차를 합격하실 수는 있을지는 몰라도 결론적으로 2차에 갔을 때는 새롭게 공부해야 됩니다. 예, 그만큼 공업통계 파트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죠. 이 공업통계에서는 어떤 우리 품질 전문가분들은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도 없잖아 계세요. 공업통계, 아, 너무 촌스러운 이름이 아니냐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저는 촌스러운 이름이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공업이라고 하는 것이 꼭히 뭔가를 만든다 이런 것이 이제 공업이 될 수가 있는데요. 뭐 원재료라는 것을 가지고 제품을 만드는 것도 공업이 될 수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인사라든가 소위 말하는 서비스죠. 자, 이런 것도 무에서 유를 창조하게 되죠. 자, 이것도 만드는 과정의 하나이기 때문에 저는 공업이라는 용어를 다른 걸로 표현하기에는 상당히 애로사항이 없지 않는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통계라는 것이 뭐냐? 이것은 한자로 한번 적어야 되는데요. 우리의 소원은 통일이다 라고 이야기하죠. 통, 즉 한 곳에 모았다 이 말입니다. 뭔가를 우리는 상황이 어떠한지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한 곳에 모아야 돼요. 어떤 우리가 농담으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 이런 이야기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내가 조사를 해보니까요, 500명을 조사를 하였더니 <clears throat> 이 500명 중에서 대한민국의 대통령 이름을 모르는 사람이 80%였습니다. 그럼 말이 됩니까? 그럴 리가, 이렇게 되죠. 예, 80%였는데 어디에 가서 제가 물어봤냐 하면 바로 어린이집에 4살, 5살 먹은 어린이집에 가서 물어봤더니 이제 그런 이야기를 나옵니다. 예, 그런 것처럼 어떤 특정한 영역을 반드시 표시해 줘야 될 거예요. 그래서 한 곳에 모았다라는 말이고, 그것을 뭘 했냐? 뭔가를 계획을 하고 계산을 하게 됩니다. 이것이 공업통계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이 공업통계를 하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가 확률과 확률 분포라는 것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또 와, 확률, 어려운 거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확률이라는 말은 나올 가능성을 의미하거든요. 어떻게 보면 모든 것들이 무엇이 돼줘야 되는가 하면 숫자적으로 표시를 해줘야 됩니다. 한 곳에 모아서 계산을 하기 위해서는 첫째 필요한 게 숫자예요. 이 숫자. 이 숫자를 모르면 아무것도 안 되는 거죠. 당신네 회사의 제품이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얼마나 좋아요? 매우 좋아요. 안 돼요. 옆집 회사에 비해서 아, 옆집 회사하고는 비교가 안 될 만큼 좋아요. 그것도 안 돼요. 그럼 도대체 얼마나 좋단 말이냐 라고 했을 때 무엇이 나옵니까? 숫자가 나오면 딱 나옵니다. 야, 우리 제품은 제일 중요한 것이 수명인데 우리는 수명은 3년입니다. 예, 그럼 3년입니다. 그럼 끝났어요. 이 평균이 되겠죠. 3년이다. 그래요. 그럼 경쟁사는요? 4년요. 못하네. <laughs> 당신네 회사 제품이 쉽게 파악이 되죠. 아, 우리 저쪽 회사 거는 2년밖에 안 돼요. 그러면 우리 게 좋은 거죠. 그래서 숫자가 없으면 말이 안 됩니다. 그럼 숫자가 있으면 반드시 필요한 게 뭐냐면 숫자에서 얼마나 흩어졌냐도 또 필요하게 되겠죠. 우리가 그것을 우리는 얼마나 흩어졌냐라는 말을 산포라는 용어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우리 제품이 A라는 아이템이 있는데 3년이라고 해서 전부 다 3년 아니죠. 3년보다 적은 놈도 있고 큰 놈도 있죠. 그죠? 그래서 산포라는 것이 얼마만큼 흩어졌습니다 라는 이 산포를 표시하는 값이 바로 뭐냐면 표준편차라는 거죠. 표준편차라든가 분산이라는 그런 용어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여하튼 숫자로 표시해야 돼요. 그럼 숫자에는 또다시 뭐가 있느냐? <clears throat> 뭔가를 측정하는 것이 있어요. 그럼 예를 들어서 당신의 키가 얼마냐, 몸무게가 얼마냐, 당신의 회사의 수명이 얼마냐, 강도가 얼마냐, 무게가 얼마냐, 길이가 얼마냐. 이런 온도, 녹는 온도가 어떻게 됩니까? 뭐 불순물의 함유량은 어떻게 됩니까? 전부 다 측정을 해야 되죠. 그런 것들을 우리는 뭐라고 하느냐? 계산을 하기는 하는데 양을 측정하게 돼요. 그 양을 숫자로 표시했어요. 그래서 계량치라고 하죠.
그런 반면에 당신의 회사는 제품 보통 한 10,000개 만들면 1만 개 정도 만들면 부적합품이 몇 개 있습니까? 불량품이 몇 개 있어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지 않습니까? 예, 이렇게 헤아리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개수치가 있죠. 헤아리는 것에는 또 두 종류가 있습니다. 무엇을 헤아렸냐? 부적합품이 몇 개 있냐? 10,000개 중에서 100개 있어요. 부적합품 숫자가 나오죠. 반대가 있어요. 그럼 반대가 있다라는 말은 무슨 말이 되죠? 9,900개는 양호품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죠. 그런 반면에 우리는 무엇을 만드느냐 하면 철판을 만드는데요. 이 철판에 흠이 5개 있어요. 보통 가로 세로 3m, 5m에 흠이 5개 정도 나오는 것은 아주 좋은 거에 속합니다. 라고 친다 하더라도 야는 5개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했을 때는 개수치입니다. 그런데 5개의 반대는 몇 개예요? 앞서하고는 분명히 다르죠. 앞서 같은 경우는 1만 개 중에서 부적합품이 100개 있다 하면 9,900개가 양호품이 되는데, 야 같은 경우는 5개의 부적합한 부분이 있다. 이것을 우리는 부적합수라고 이야기하거든요. 그러면 반대 부적합한 부분이 아닌 곳은 몇 군데 있습니까? 해결할 길이 없어요. 여러분 흰 머리카락이 있어요. 제가 흰 머리카락이 몇 개 있어요? 사람마다 다 달라요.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예, 그런 것처럼 예, 머리카락 수가 뭐 수도 없이 또 많이 있어요. 이렇게 제 머리카락만 한다 하더라도 흰 머리카락이 예를 들어 100개 있어요. 반대는 몇 개 있습니까? 검은 머리카락이 어떻게 있습니까? 한참 헤아리다 보니 몇 개 빠져버렸어요. 해결이 안 됩니다. 즉 반대가 없는 것이 있습니다. 이 두 개를 우리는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반대가 있는 것을 우리는 부적합 품수라고 하고 야를 부적합수라고 하게 됩니다. 라고 해서 먼저 숫자화 시켜야 됩니다. 그래야만 우리 제품이 좋다 아니면 좋지 아니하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숫자화 표시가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개수치로 표시가 되었을 수도 있고 계량치로 표시가 될 수 있어요. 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표시가 됐는데 일단 이 제품이 좋다, 좋지 않다 이런 내용이 나올 거 아니에요. 좋다 이거죠. 그러면 이것이 만약에 우리 제품이 수명이 정말 좋아요 또는 정말 나빠요 이렇게 하겠습니다. 정말 나빠요. 그러면 좋다 나쁘다를 판정하는 부적합품이 어느 정도 있을까도 뭐 파악을 해야 될 것이고 <clears throat> 어우 죄송합니다. 또 있다 그러면 실질적으로 옛날에는 3년이었는데 요번에 기계가 좀 좋게 되어가지고 야 이제는 3년보다는 좀 더 커졌을 거야 뭐 이런 것도 또 해결을 해줘야 됩니다. 정말 커졌는지 안 커졌는지 확인을 해줘야 될 거예요. 그 확인을 하기에 앞서서 바로 이것을 하게 됩니다. 바로 계량치.
이 계량치의 뭐 강도나 무게나 수명이나 이런 것들은 무슨 분포로 해야 되느냐? 앞서는 그냥 얼마나 나왔어요? 얼마나 나올까요? 그러면 확률이거든요. 그럼 이것을 분포로 시켜줘야 돼요. 그 분포에는 무슨 분포가 있느냐? 바로 계량치의 대표적인 분포가 여러분들을 들어보신 분도 있고 못 들어보신 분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확률 분포에는 바로 정규 분포가 있어요. 가장 정상적인 분포. 만약 이렇게 생기는 거죠. 좌와 우가 대칭인 분포. 그러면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겠죠. 우리 제품의 평균은 이건데요. 산포는 이만큼 흩어져서요. 했는데 우리 평균에서 여기까지는 얼마나 있을까요? 이 면적 구해야 되겠죠. 면적. 그럼 적분해야 됩니다. 아이고, 내가 적분하려고 품질에 <laughs> 왔는 건 아닌데 이래 되죠. 예, 당연히 적분을 원래는 해야 되지만은 바로 표준 정규 분포라는 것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적분을 하지 아니하고 이 면적을 구할 수 있는 능력이 이제 배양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다음. 그럼 계수치에는 뭐가 있는데요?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럼 확률을 구하려고 할 때 바로 부적합품수 반대가 있어요. 이 반대가 있는 분포를 항이 두 개다. 양호품하고 부적합품, 이 양이 두 개다. 이것을 우리는 항이 두 개다 해서 이항이에요. 그래서 이항 분포예요. 이항 분포. 이항 분포. 그러면 부적합수는 뭔데요? 반대가 없죠. 이것은 푸아송이 만들어놓은 푸아송 분포를 사용하게 됩니다. 푸아송 분포다. 그래서 이걸 토대로 해서 움직이게 될 거예요. 그럼 기본적으로 우리는 분포에는 정규 분포가 있고 계수치 분포에는 이항 분포하고 푸아송 분포가 있어요. 물론 좀 더 정밀한 뭐 초기화 분포라든가 이건 후차적인 거죠. 이렇게 해서 바로 확률을 구하는 분포값을 알아야 됩니다. 자, 이걸로 한다라게 되겠죠. 자, 이렇게 해보니까 아, 이제 진짜 제품이 좋다, 안 좋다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여기 바꾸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바꿔버리자. 무엇을 바꾸자? 우리는 중심이라는 평균을 바꾸자. 바꿨으면 바뀌어졌는지 안 바뀌었는지 확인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것을 우리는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바로 2장으로 가게 됩니다. 검사를 해서 정한다 해서 검증이에요. 검사를 해서 정한다 이런 말이에요. 누구의 말이 맞는지를 정하겠다 이 말입니다. 평균이 달라졌는지 안 달라졌는지, 평균이 커졌는지 커지지 아니하였는지, 평균이 작아졌는지 작아지지 아니하였는지 정할 거예요. 그럼 이것을 평균이 달라졌는지 뭐 했는지를 하는 데 있어서 사용하는 분포가 뭐냐? 바로 정규 분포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문제는 평균이 달라졌냐 안 달라졌냐인데요. 정규 분포에서는 반드시 뭐가 있어야 되느냐 하면 바로 중심이라는 평균과 산포라는 것이 있어야 됩니다. 앞서 이야기했던 표준 편차예요. 표준 편차가 있어야 되는데 표준 편차가 없어. 표준 편차가 없으면 정규 분포를 사용을 못 해요. 그래서 이 평균을 검증하기 위해서 하나 더 나오게 됩니다. 새로운 분포가 바로 정규 분포의 사촌이에요. 사촌. 사촌 분포가 나옵니다. 그것을 우리는 무슨 분포라 하느냐? T분포라고 합니다. T분포. 아, 그래서 평균이 달라졌냐 안 달라졌냐를 검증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분포가 정규 분포하고 T분포가 있겠네. 다음, 이 평균이 아니라 이제는 산포 자체, 즉 표준 편차 또는 분산이 이 산포가 달라졌냐 안 달라졌냐를 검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검증은 또 무슨 분포를 하느냐 라고 했을 때 바로 X제곱 분포를 하게 됩니다. 산포가 달라졌냐 안 달라졌냐는 바로 X제곱 분포예요. 그래서 얘는 X라고 읽지를 아니하고요. 그리스 문자로 이 X를 카이라고 읽어요. 카이. 그럼 카이 제곱 분포 또는 제곱을 스퀘어라고 하거든요. 그럼 카이 스퀘어 분포 이런 이야기 할 겁니다. 그래서 아하, 산포가 달라졌냐 안 달라졌냐는 카이 제곱 분포를 한다. 그런데 집단 두 개가 땡치리 회사의 제품 아이템과 순자 제품의 아이템이 똑같은 아이템인데 이 산포가 서로 다른 것 같아요. 그럼 이 산포 두 개의 산포가 서로 달라졌는지 안 달라졌는지 이것도 검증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때 사용하는 또 확률 분포는 또 뭐가 있느냐? 하나 더 나옵니다. F 분포라는 것이 있어요. 이 F 분포는 나중에 실험계획법이라는 이런 파트에서 아주 중요하게 사용되죠. 그래서 F 분포라는 것도 있고 카이제곱 분포라는 것도 있고 T 분포라는 것도 있고 정규 분포라는 것도 있습니다. 그럼 정규 분포는 문자로 뭐라고 쓰느냐? U 분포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U 분포. U 분포 또는 이 U라는 것을 프로그램상으로 봤을 때는 Minitab이라든가 이런 것은 Z, 즉 G 분포라고 해요. 그래서 G 벤치라는 용어도 사용하고 이렇게 되겠죠. 바로 Z 분포라는 겁니다. Z. 정상적인 분포다 해서 Normal Distribution에서 N 분포라고도 합니다. 노멀한 분포다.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계수치에도 부적합품이 옛날에는 이만큼 나왔는데 이번에는 좀 다르게 나올 거야. 이걸 검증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할까요? 그럼 이것은 이항분포, 푸아송 분포라는 걸로 하겠죠. 하려고 하는 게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야는 무슨 분포로 해버리느냐 하면 바로 정규 분포로 해버리게 됩니다. 정규 분포로. 그러게 시험 문제가 어떻게 나올까요? 정규 분포, 이항분포나 푸아송 분포가 정규 분포의 근사할 조건으로 다음 중 아닌 것은, 이런 게 시험이 나오겠죠. 정규 분포라 합니다.
계수치 분포인데 원래는 분포는 이항분포와 포아송 분포인데 검사를 해서 정하는 것은 바로 정규 분포로 할 겁니다. 다음, 그럼 바뀌었어요. 달라졌어요. 커졌어요. 작아졌어요. 무엇이? 카이제곱이, 즉 분산이, 산포가 또는 두 집단의 산포가 서로 차이가 있어요. 두 집단의 부적합품 수가 서로 차이가 있어요. 두 집단의 부적합 수가 차이가 있어요. 두 집단의 평균의 차이가 있어요. 그럼 뭐 해야 됩니까? 얼마나 차이 있는데 라는 것을 우리는 뭐라고 하느냐? 추리해서 정한다 라고 해서 추정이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우리는 2장에 있는 바로 검증과 추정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럼 했어요. 아, 이제 괜찮네, 이래 되는 거죠. 자, 이 내용까지가 바로 우리는 공업통계예요. 공업통계예요. 먼저 숫자화를 시키고, 숫자에는 계량과 개수를 구분하고, 뭐 거기에 따라서 확률 분포를 알고, 그에 따라서 뭐 검증과 추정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 검증과 추정에서 실제 우리 공업통계에는 총 8문제가 나오는데 실질적으로 바로 검증과 추정에서 4문제 나온다. 즉 50%다 이렇게 봐도 됩니다. 왜? 야들 검증과 추정을 하기 위해서 이걸 먼저 기초적으로 배우거든요. 예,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우리는 공업통계에서 마지막으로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3장에 지금까지는 한 집단이 어떠하였다. 즉 모집단이라고 하고 로또라고 하겠죠. 나중에 배울 겁니다. 그런데 이게 아니고 이 집단에서 바로 X 변수가 이제 두 개가 나오는 거죠. X라는 데이터의 변형에 따라서 휘발유의 종류에 따라서 똑같은 휘발유인데 내가 차량의 운행 시간에 따라서 운행했는 거리는 얼마나 됩니까? 라고 했을 때 이 X가 아닌 다른 X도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운행했는 시간이었는데 하필이면 이게 출퇴근 시간이냐 아니면 뭐 고속도로냐 시내 주행이냐에 따라서 Y값이 달라지겠죠. 운행거리가. 그렇죠? 그래서 X하고 Y가 얼마나 상관이 있느냐라는 것도 숫자적으로 표시하게 됩니다. 그게 제3장에 있는 상관이에요. 서로 관계가 있나 없나. 예, 두 사람이 있어요. 예, 서로 상관이 있나 없나. 그럼 두 남녀가 사귀고 있습니다. 예, 두 사람 상관이 있어요? 있지요. 얼마나 있어요? 많이 있어요. 이러시죠? 많이 있어요. 숫자가 없잖아요. 말이 안 되잖아요. 숫자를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상관이 얼마나 있나 라고 했을 때 예를 들어서 두 연인이 걸어가는데 하수구에 빠졌어요. 어떤 여성분이 빠졌습니다. <clears throat> 그럼 남성분이 건져줘야 되겠죠. 이 손을 잡아, 큰일 났다 이렇게 건져주는 이런 사이도 있을 수도 있는 반면에 에이 짜증나 라고 하면서 뚜껑 덮어버리는 뭐 그런 사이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을 숫자화 시켰는 것을 우리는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상관의 계수라고 이야기합니다. 상관계수라고 하죠. 그래서 이 상관계수를 R이라고 하는데 correlation이라고 하는데요. X와 Y의 상관계수입니다. 그럼 야값은 얼마냐면 계산을 하면 공식의 특징에 의해서 항상 마이너스 1에서 플러스 1입니다. 요 사이에 무조건 존재하게 돼요. 그래서 1이나 이 1에 있다 그러면 아, X가 커질 때 Y도 같이 커진다는 말이고요. 마이너스 1에 있으면 X가 커질 때 Y는 작아지는 0에 가까우면요 상관이 없다. 서로 둘이 사귀는 게 아니다. 뭐 이런 형태로 갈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것을 토대로 해서 이 X와 Y를 토대로 해서 하나의 직선 방정식을 만들어 볼게요. 그럼 이렇게 될 수도 있고 뭐 이렇게 될 수도 있겠죠. 이 직선 방정식을 우리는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회귀 방정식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겠죠. 이것이 공업통계의 끝입니다. 그래서 직선 방정식, 회귀 방정식이에요. 그래서 3장이 뭐라고 되어 있느냐? 상관과 회귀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 키워드는 상관과 회귀에서는 시험 문제가 한 문제 나오겠죠. 실기에서는 중요합니다. 그러면 이 앞에서 검정과 추정에서 한 4문제 나온다고 보고 앞부분에서 숫자로 표시했으며 이항분포로 다음을 확률을 구하시오. 뭐 이산 확률 변수, 연속 확률 변수 이런 여러 가지 나오게 됩니다. 어떤 숫자의 어떤 특성들 이런 내용들이 결론적으로 세 문제가 나와서 합이 8문제가 될 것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공업통계는 무조건 우리는 품질경영기사, 산업기사를 하는데 가장 기초적인 내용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공업통계는 이러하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는 또 뭐 혹시나 여러분 또 보실 시간이 있을 수 있겠죠. 뭐 예를 들어 관리도라든가 샘플링이라든가 또는 다른 파트인 실험계획법이 뭐냐 이런 설명을 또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